이상해꽃이 재밌는데 막 뽑기가 좀 그래. 근데 자기가 힙스터다 그러면 나쁜 선택은 아닌데. 아다다다다다다다. 그러지 마라. 가출한 마임맨 찾습니다. 나 위험해. 내가 위험해. 내가 위험해. 내가 위험해. 내가 위험해. 안돼, 임마맨. 아, 적당히 하고 빠지. 그러니까 지금 마임맨 하는 친구들 그건 것 같아. 그 골 넣으면 세지는 거 그거 가져가서 그렇게 하는 것 같아. 아까 그 친구도 좀 비정상적으로 셌었거든. 똥물 폭탄. 너는 또 잼크링 특성 탔네. 그거 궁극기인데? 궁극기니까 센 게 아니야. 근데 사실 그거보다 솔라빔 프리트가 더 셀 듯. 아, 저 그거나 분신. 오래. 아다다다다다다. 근데 저게 들창코보다 더 센 거긴 해. 에어본이 돼버려가지고. 아다다다다다다. 솔라빔 온.
빠세. 빠바바바세. 아프지? 어? 어? 그 왜 또 쫄보로. 빠바바세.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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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빠바바세. <laughs> 나 어떻어? 잼크린 잡아. 나 약간 그 친구 같은데 마임맨? 아이디가 기억이 안 나. 이게 똥물 폭탄 맞으면 방어력이 감소돼가지고 될 수 있으면 맞춘 다음에 솔라빔 맞추는 게 좋아. 기술 방어력이, 어디가? 기술 방어력이 감소함. 똥물 폭탄 맞으면. 슬로우 때문에 맞추기도 쉽고. 근데 문제는 똥물 폭탄 던질 수 있는 사거리는 이상해꽃 위험 범위 아니라는 거지. 솔라빔! 호. 40개라서 넣긴 어렵겠다. 궁극기는 선택권이 없습니다. 나중에 뭐 EV 같은 거 나오면은 다르려나. 근데 뭐 EV도 사실상 보니까 나오게 되면은 아이 제라오라 준비 못했다. 나오게 되면은 그거 같던데. 애초에 시작부터 같은 EV가 아니라 그냥 시작부터 다른 걸 선택하고 가는 것 같던데. 다른 캐릭으로. 너무 근접한데?
찰스, 아! 네. 솔라벨. 제일 처음 나온 게 아마 그 환상종? 환상? 뭐지? 그거 나온다던데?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. 아, 나 죽는다. 너무 들어왔다. 그 뭐지? 이번에 그 공개된 그 이름 뭐죠? 공개됐거든? EV 하나 나오는 거? 이름 생각 안 나. 좀 이상한 특이한 이름이었는데. 어, 맞아. 님피아. 걔가 먼저. EV 진화체로는 제일 먼저 나오는. 괜찮나? 애들 다 오는 것 같은데. 오기 전에 컷? 솔라벨. 오, 죽으면 궁 좀 아깝다. 무조건 썬던데. 궁 쓰고 죽으면 더 손해다. 나이스. 난 효과음 좋은데. 밑에, 밑에. 제라 오라. 아, 이거 들어갔으면은 이기고 있어 아닐 것 같은데. 야, 이거. 아야, 아야. <laughs> 이런 미친 구르기. 이야, 폭탄! 퐁, 퐁. 오, 폭. 한번 갔다 오자. 그래. 나. <laughs> 오! 이기고 있어, 이기고 있어. 다행이다. 와, 이거 산 거 대박이다. 방어해야 될 것 같은데요? 오지 않을까, 이거, 얘네들이? 일단 뛰자. 저기 다 있다, 3명.
오케이. 오! 들창고 시작됐다. 뺏기더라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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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오게 막으면 10초면 싹 가능이야. 6, 5, 4, 3, 2, 1. 와! 100개 들어가는데?
종료.
괜찮나? 아! <laughs> 아, 0.3초 차이로. 이거 뺏겨도 되는 거였는데 0. 아, 시간이 너무 아깝다. 아.
아마도 그건 사랑이었을 거야. 희미하게 떠오르는.